제 친구가 저를 보러 온대요. 계획을 좀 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친구가 이제 파리를 갔다가 런던에 한 일주일 정도 있는데 진짜 너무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네, 저 이게 얼굴을 보러 온전히 저를 보기 위해서 오는 거 아니겠지. 그냥 여행 겸 나도 보고, 이게 한국에서 이 거리가 이게 만만치가 않은데 너무 너무 사랑해요. 잠을 한 2시간, 3시간 정도 재울 예정이고요. 근데 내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 친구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잠이 많아가지고 여하튼 최선을 다해 볼게요. 친구한테 페이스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받을라나 모르겠네. 어? 받았노? 나 안 받을 줄 알았는데?
미치겠다.
어디야?
네, 지금 에펠인데 지금 동행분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응. 진짜, 진짜? 오, 야, 동행. 또 좋은 사람 만났어?
왜 이렇게 끊기노?
여보세요?
왜 이렇게 끊겨?
아, 끊겨? 잘 끊겨?
끊겨서 안 들린다.
아, 그래? 알겠어. 카톡해.
아,
<laughs>
바이바이.
친구가 그 동행자 분이랑 같이 계셔가지고, 아쉽게도 통화는 길게 못했네요. 사실 지금 날씨도 되게 많이 더워졌거든요. 그래서 딱 이제 놀러 나가기 좋은 날씨란 말이지. 한 4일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좀 정리를 잘 해서 즐거운 여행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 친구 온다고 지금 그 베개 커버랑 이불이랑 싹 다 지금 빨리 해놨거든. 네. 손님 맞을 준비를 아주 완벽하게 해놓는 이런 참된 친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랑 친구 하실래요? 다음 주는 제가 5일 싹 다 연차였었습니다. 하루 종일 놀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만큼 소중한 친구니까 제가 뭐든 다 해줄 수 있죠. 네, 그녀만 즐겁다면. 지금은 9시 11분이고요. 오늘 이제 친구가 오는 날입니다. 저랑 이제 같이 사시는 부부님들은 지금 여행을 가셨어요. 금방 막 이제 공항을 가셨고 친구랑 저랑 이제 같이 둘이서만 지낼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친구가 파리에서 지난주 주말에 제가 센트럴을 한번 나간 적이 있는데 와, 진짜 땀을 엄청 흘리고 왔거든요. 선풍기 필수인 것 같아요. 네.
아, 피곤해. 잘까 그냥? 안 되지. 가면 안 되지. 짜잔. 스팸이 짱이야, 스팸이. 진짜 팔이 미쳐버리겠네. 야, 가라. 짜잔. 맛있어. 같이 끓이면 콸콸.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얍! 김치는 거의 완성됐습니다. 짜자잔. 음식을 변경했습니다. 백숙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친구 데리러 가는 길이고 더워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서 처음 게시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리고 반팔만 입고 다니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또. 아, 진짜 덥긴 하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진짜 경량 패딩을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패딩은 무슨 지금, 아유, 진짜 날씨가 이렇게 이렇게 변한다고? 아. 도착했습니다. 아, 일단 어디 쪽으로 가 있어야 되지? 여기 뚫어지나가지고, 아유, 진짜. 뭔가 항상 대구역에서 보다가 세인트 판크라스역에서 보는 날이 오게 될 줄이야. 아, 나 잘 안 들리는데. 나오고 있어? 왜 안 들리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린다. 어디야? 나왔어? 혹시 피아노 소리 들려? 오이, 왜 피아노 소리가 안 들리지? 이렇게 큰데? 아까 내가 그 번호판 알려줬잖아. 거기 사람들이 계속 나오긴 하거든? 근데 그쪽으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
그러니까.
아, 보고 싶었어. I miss you.
친구 만났어요.
야, 너 케이스 또 바뀌었네?
계속 바뀌었지.
아, 하기는 8개월 됐으니까 바뀔 만하지.
<laughs> 어, 바뀌어야지, 바뀌어야지.
나는 바꿀 수가 없어.
왜?
나는 그대로거든.
아,
예쁜 게 없거든, 여기는.
아, 니거 한번 물어볼 걸, 내가. 사올 걸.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아유, 뭐, 잘 갔다 왔어, 파리는?
어, 잘 갔다 왔지.
그래. 일단은 배고프겠다, 야. 집 가서 빨리 밥을 내가 이제 사육 시작이다.
그래.
이제 식폭행 시작.
가자, 가자.
<laughs> 아이고, 쏘리. 아니, 여러분, 저희가 우버를 탔어요, 우버를. 예. <laughs> 지금이 10시 반이거든요. 지금 도착하고 남은 시간인데, 뭐 여하튼 간에 저희가 우버를 타게 됐습니다. 이유는 묻지 마세요. <laughs> 저희도 알고 싶지 않았으니까. 영국 기차는 진짜 잘 보고 타야 될 것 같아. 아니, 잘 보고 타는데도 지금 딴 데 왔다니까? 내가 분명히 계속 확인했거든. 열차 번호랑 시간이랑 방면이랑 다 그 셰퍼튼으로 가는 거 다 확인했거든? 근데 얘가 딴 데로 와버렸네. 라라라라따 들어가세요. 라라라라라라 입성.
러브하우스 그 잡채.
<laughs> HYE 하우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도착했습니다. 자, 물티슈 있으시고요.
이야.
샤워 볼 있으시고요. 헤어드라이기 그리고 스팀 다리미.
아주 호텔 어메니티요.
호텔이 어메니티요. 수건, 넉넉한 수건.
이야.
그리고 이제 제가 아주 깨끗하게 빨아놓은 이불과 베개, 시트.
예, 예. 예.
샤라라. <laughs> 네, 그래도 정성스럽게 끓였어. 침이 꼴깍. 이게 뭐야? 이게 한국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 너랑 그 한국에서도 그 뭐지 여행을 간 적이 없잖아.
그치, 그치.
근데 진짜 영국에서
고마워.
먹어 먹어. 얼른 먹어.
잘 먹겠습니다.
냉.
밥이다.
<laughs> 밥이다. 진짜.
이 맛이지.
아, <laughs> 이 맛이지?
한국의 맛이지.
그렇지.
응.
괜찮지?
응.
나쁘지 않구만. 내가 한 부지 끓인다고.
음. 음.
여기에 김이랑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요리를 언제부터 잘했대?
응?
요리?
요리.
응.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조금 이제 많이 만들다 보니까 뭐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는 정도라고 해야 되나?
음. <laughs> 오.
근데 솔직히 부찌는 그렇게 막 안 어려워가지고 천천히 많이 먹어.
응. 음.
<laughs> 아, 그래?
나 이렇게 많은 밥 처음 먹어보는데?
그 정도야 기본인데.
난 돼지라서 많이 먹거든. 그래도 약속 지키셨네요. 아니, 친구가 저 여기 이제 런던 오기 전에 그 한 3주 전인가 만났지. 내가 출국하기 3주 전쯤인가?
응, 응, 응.
그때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 런던에서 보자.
그러자.
런던에서 1년 뒤에 보자. 진짜 안 오면 잘 갔다 올게.
그래, 잘 갔다 와.
<laughs> 뭐 애인이야 뭐야. 아, 나 갈게.
연락 자주 하고.
어디 타느냐?
아, 아닌가? 몇 번인데?
몰라, 몇 번인지 모르겠어.
일단 타.
오겠다고? 근데 사실 그렇게 쉽지 않잖아. 그래가지고 나도 그렇게 막 기대를 막 하고 있진 않았어. 근데 왠지 너는 올 것 같기도 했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
음, 음, 음.
근데 진짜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와야지, 와야지.
응.
원래는 내년 2월쯤 예상했었지.
그지? 응, 그니까.
의도치 않게.
응, 아, 오히려 좋지 않게.
일찍 오게 됐어.
아, 오히려 좋지.
응.
오히려 좋아. 저 보겠다고 지금 15시간을 날아가지고 14시간 맞지? 직항이지.
14시간.
14시간. 와, 근데 직항도 진짜 오래 걸리긴 하네.
응. 멀다. 원래 12시간이었는데 늘었대.
열, 그렇지. 그 러시아 그 때문에.
응, 응, 응.
나는 21시간 걸렸다, 친구야.
음, 음.
<laughs> 우리 은지 먹고 싶은 거 다 골라봐. 골라봐.
프랑스 건데 이거 한 개 사가지고 이거랑 이게 뭐야? 오트 라테. 오트 라테는 아니고.
구매 완료.
뒤에 나오는구나.
코로크로 안 해낸다. 자, 한 잔 받으세요. 있는 동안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저도.
행복하십시오.
진짜 노제.
짠.
나쁘지 않아.
음,
짜잔. 사왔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안주로? 맛있나? 아, 나 일정 브리핑 해야 되는데 좀 먹다가 해야겠다.
맞아. 응, 응. 괜찮아.
응.
조금 마시니까 알딸딸한 거야.
응. 아, 그래?
진짜 셌어. 좋은 하루 되세요. 어떻게 하는지.
오, 뭔데?
그 아줌마 친절하더라고. Buongiorni.
본조르니?
Buongiorni? Buongiorni? 뭐 이러는데.
아, 그래?
응, 응. 주세요. 이런 뜻이래. S'il vous plaît.
아, 그래?
응, 응.
S'il vous plaît 부탁해요, 아니야?
주세요. 이런 걸로도 쓰이는 거 아니야?
S'il vous plaît.
똑같은 거 아닌가? 음, 음.
그지?
그래서 l'addition s'il vous plaît 하면은 계산서 주세요. 음,
나도 그거를 좀 알고 같긴 했거든. S'il vous plaît.
음, 음.
근데 안 씀. 한 번도 안 씀.
어.
<laughs> 왜? <laughs> 안 쓸 수도 있지?
음.
<laughs> 뭐하고 지냈어?
<laughs> 갑자기?
남자친구 회사에 로고 만들어주고 명함 만들어주고 그걸로 왔지.
와. <gasps>
여기 여행 경비 그걸로 좀 쓰고 있지.
지분이 있어? 혹시?
지분이 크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응, 그랬지.
보내주셔서 앞으로 더 많이 시켜주세요. 제가 브리핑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내일 이제 10시에
집에서 아침 먹고 출발을 해. 그래서 거기 이제 아까 뭐 내가 말했잖아. 복스홀 쪽에 올 거라고, 내일 올 거라고. 그쪽 가서 이제.
새벽에 <laughs> 와, 갑자기 급발진해버려.
예? 몽생 미셸 아니죠?
<laughs> 아, 잠깐 파리 갔다 왔고요.
응.
아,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아, 씨, 이거 편집할 생각하니까 진짜 힘들다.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합니다.
싸우지 말고 오손도손. 우리 우정 forever.
Forever. 점점점 별.
내일 저희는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굿밤. 아, 먹어볼까? 자, 여기가 복스홀입니다. 소리 질러. <laughs> 저희는 복스홀에 내려가지고 이제 관광을 시작해야죠. 그래서 에?
시원해. 너무 시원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어제랑 다르게 날씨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다행이에요. <laughs> 야, 그래도 얘네들은 현장 학습을 지금 여기 빅벤, 무려 빅벤에 오는 거잖아.
야, 그래, 좋네.
그러니까 이런 무슨 복 받은 것들. <laughs> 우리 현장 학습 어디 갔냐?
좋네. 우방, 우방.
아, 우방. 아, 우방 타워랜드?
어,
알지, 좋지. 아유.
좋겠네.
그러니까 세상 부럽다. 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오늘 엄청 조용한 편이다, 오늘.
어, 그래?
야, 이렇게 뚫릴 도로가 아니거든, 여기는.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네?
혹시 뭐 듣고 계세요?
저요? 뉴진스 하이퍼예요. 그냥 해봤어요. 예, 재밌잖아요. 여기가 바로 웨스트민스터 Station and
여기 많이 갔다.
London Eye. 웨스트민스터 사원입니다.
여기가 지금 입장료가 adult가 27파운드거든요. 뭔가 27파운드를 내고 뭐 보기는 뭐 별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는 그냥 외관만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뭔가 영국 감성이 좀 느껴지시나요?
네네.
16초, 15초 가능? 아, 가능하지.
가능, 가능.
우리 롱다리잖아. 그치? 이렇게 근일이 형이 말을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 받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 지금 이 시선 자체가 엄청 얼마나 따가울까?
그치. 아유.
안녕. 자, 저것은 말똥입니다.
한 보따리.
<laughs> 여기가 바로 트라팔가 광장입니다, 여러분. 아쉽게도 공사를 합니다. 바가 왔습니다, 여러분. 바가. 아, all the way, please. Yes, little fries. 여기에 좀 많이 가득 담아봐. 영국 하면 또 그거 아닙니까? 바가 아닙니까? 바가. 그래서 바가를 왔습니다. Little 햄버거.
응.
얘네들이 이렇게 담아주거든.
응, 응.
아우, 쉬워졌다, 야. 나 너무 힘이, <laughs> 당신 너무 힘 좋아. 이렇게 부어서 먹으면 돼요. 근데 양이 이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응.
그래서 이렇게 햄버거랑 시켰습니다. 짠. 여기 감튀 딱 찍어가지고. 감튀가 진짜 맛있어, 여기. 오늘 잘 튀겨졌네.
음.
야, 우리 여기 2시간 있자.
좀 쉬자.
동의?
<laughs> 어.
동의?
거울 보고 깜짝 놀랐잖아. 부킹 아직도 안 받았나?
<laughs> 역시 사람은 여행 돌아다니는 거? 그것도 좋지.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시원한 데 있는 게 제일 좋아.
응, 그냥.
응. My passion. 어때? 어? 샌들의 양말 어떠세요, 여러분?
Good.
저는 진짜 그냥 살기를 택했습니다. <laughs> 코벤트 가든 쪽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네, 거기 이제 뭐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가게도 많고 그냥 구경하러 갔다 올게요. 이렇게? 야, 예쁘다. 예뻐, 예뻐. 야, 레스터 스퀘어 오늘도 사람이 많구나. 많어, 많어. 버스킹도 많이 하고 그렇긴 한데 오늘도 하려나?
하는 것 같다.
멋지 하는 것 같지?
사진 찍고 이거를 좀 돈 받고 찍나 보다. 레고 store 한번 가볼게요. 이쪽이다.
야, 이거 무너지면 눈물 흘리겠는데?
거대한 아, 그러니까. 어머나. 이런 거 해리포터. 바나나. 귀엽네요. <laughs> 스파이더. 이게 한 땀 한 땀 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와. 이게 레고라니. M&M 가져보겠습니다. 네. 아, 초콜릿 냄새 대박이야. 귀여워. 그런 거 같은데? 어머나.
귀여워.
진짜 귀여워. 어떡해. 이런 걸 보면 약간 조금 채소 M&M 홍보대사? 그냥 진짜 딱 나 영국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티셔츠가. 그지? 커플로 삽시다. 하나, 둘, 셋, cheers. Cheers. 차이나타운입니다. 이렇게 써져 있잖아. <laughs> 야. 그냥 별거 없어. 그냥 음식점, 중국 음식점도 많고. <laughs> 상주 곶감이요? 약간 느낌이 있다. 상주 곶감. 야, 너 상주 곶감 아는구나. 친구랑 저랑 직업이 똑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둘이 같이 다닐 때 <laughs> 폰트랑 색감 이런 거를 먼저 보게 돼. <laughs> 진짜 웃겨. 너무 웃겨. 상주 곶감채. 알겠습니다. 여기 끝인 것 같아요. 예, 갑시다.
백.
Back. <laughs> You need a bar. 네, 저는 갤러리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뭐지? 조금 찍는 거를 그거 하더라고. 검사.
아, 응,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 가죠. 이게 약간 고흐의 해바라기가 대표 작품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응.
그게 있고요. 네. 기념 에코백 있고요.
There's also a Rubik's Cube at the National Gallery.
토마스 게인브로님의 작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걔가 귀엽네요.
뭔가 되게 음악가 지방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예. 네, 4개 갔다가 프레 갔습니다. 예. 프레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그 뭐지? 피시앤칩스 예약이 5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여기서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4개를 한 3번 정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뭐 봐도 봐도 뭐 새롭긴 하지만 그래도 아, 저 미술은 아닌가 봐요. 네. 브런치 보러 왔을 때 여기 프레 왔거든. 근데 여기 잔에 담아주는 거야.
어, 어,
나 처음에 아이스 아닌 줄 알고. 근데 아이스요.
그니까.
아, 참나. 아이스 잔 제 그거를 발주를 못 넣었나 봐.
윙.
심해.
저기도 많이 가더라야.
음.
아우, 머리카락 맛있어. 아우, 내 머리카락.
얌얌.
진짜 나도 피시앤칩스를 지금 두 번째 먹으러 가는 거거든?
어,
그래서 사실 그때 그 맛일지 좀 궁금하긴 해.
어.
한 4개월 만에 먹는 피시앤칩스네요.
음.
이게 약간 garlic 소스 같은 건데 이런 것도 같이 줘요, 팥피스는.
아,
팥피스. 근데 뿌려서 먹는 게 확실히 상큼하긴 할 거야.
음.
한번 맛보시게.
네.
영국의 피시앤칩스는 과연 어떤 맛일지.
아, 뜨거워.
뜨겁지? 여기 소금이랑 살짝 쳐서 먹으면 맛있어.
음. 나 괜찮은데?
그냥 그 맛이지.
응,
근데 여기가 좀 잘하는 편이긴 해.
응,
확실히. 오늘 튀김 상태가 좋다. 살이 다 으스러져 이렇게. 사람들이 뭐 피시앤칩스 뭐 맛없다 맛없다 하는데 뭐 막상 먹어보면 먹을만해.
응, 응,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기도 하고.
응, 맞아.
내 꼴을 보아하니 진짜 추노 같은 느낌인데 이봐.
추워요.
추노야 추노. 집에 가는 중. 하나 둘 셋 뿅뿅뿅. <laughs> 예뻐. 집으로 가볼게요. 아, 여러분 집에 도착했는데 저희 진짜 집 못 들어올 뻔했어요. 저희 집 이제 문이 한 번씩 잘 안 열릴 때는 있었거든. 그런데 몇 번 시도하면 열렸어. 근데 10분 동안 이게 열고 닫고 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와, 근데 너도 시겁했잖아 지금 옆에서.
어, 시꺼맸지.
솔직히 지금 아니 친구랑 남편, 그 친구랑 친구 남편분이 지금 스위스 여행 갔어.
그치, 그치.
그래서 집에 아무도 없단 말이야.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와, 이거 진짜 담을 타야 되나 싶어가지고. 근데 담을 타면 뭐해? 그 안에도 다 잠겨있는데 문이.
그치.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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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친구한테랑 남편분한테 전화했는데 안 받아. 받을 리가 없지. 왜냐면 지금 또 여행 중이니까 둘이는.
음.
스위스도 지금 몇 시지? 비슷한가?
비슷할걸? 응.
몰라 뭐 여하튼 간에 뭐 아니 급한데 어떡해. 그래도 일단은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는데 그 사람들밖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여하튼간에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냐 근데?
그러게.
그냥 열었는데 갑자기 또 열렸어.
갑자기 됐어. 응.
와, 진짜.
다행이다, 진짜.
야, 우리 진짜, 나 지금 다크서클이 <laughs> 다크서클인지 다행히도 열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다행이야.
다행이다. 노숙할 뻔했네. 정말 다행입니다.
오주를 한잔 합시다. 아, 너 거기 컵에 먹을래?
아니, 여기 먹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조금 분위기 있게.
그래.
나 지금 손 떨리는 거 봐.
어, 그니까. <laughs> 어떡해.
나 손 떨리는 거 봐. 나 어떡해. 나 너무 당황했단 말이야, 지금.
감사해요.
자, 짠 합시다, 일단. 짠.
짠. 이 와중에 맛있네.
좀 진정을 좀 하고. 밤 10시 13분이거든요. 내일 일정이 또 있기 때문에 빨리 정리를 하고 자려고 하는데, 저희가 오늘 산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궁금하진 않으시겠지만 여하튼간에 제가 오늘 또 봉고데기 고장났어, 아침부터.
맞네.
어제까지 잘 자다가 봉고데기가 아침에 거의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약간 조금 불길한데 싶었거든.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부츠라는 곳에서 이거 사왔는데, 그래 아쉬운 대로 요런 느낌인데, 가격이 일단 싸니까 여하튼간에 이거 일단 봉고데기 이거 샀고요. 이거 리브랜드 말도 안 나와 지금. <laughs> 아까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M&S 가가지고 그 콜드컵 샀어요. 근데 친구랑 커플입니다, 무려.
잘 샀어.
예, 그래서 여기 약간 조금 귀엽더라고. 여기 M&S 시그니처에 얘가 지금 머리 가발을 썼고요. 그리고 여기 약간 런던의 그 영국의 그 시그니처 빅벤, 타워 브릿지, 우리 나중에 갈 거거든요, 여기. 그리고 이제 버스, 여하튼간에 귀여워서 사무실에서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습니다. 제가 원피스를 <laughs> 마감 10분 전에 샀거든요.
원피스.
이렇게 입고 위에 약간 레이어드 해가지고 남방이나 아니면 자켓이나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게 양말. <laughs> 양말. 이거 무려 세 켤레 얼마인지 알아요, 여러분? 세 켤레 얼마? 5파운드. 근데 질도 진짜 진짜 그지야. 완전 한 두 번 정도 세탁기에 돌아가면 이거 없어질 것 같아, 천이. 여하튼간에 이거 그냥 의도치 않은 약간 그 멍청 비용이라 해야 되나?
내일 맘마미아를 예매를 해볼게요. 네, 뭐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제가 운동을 좀 갔다가 이제 일정을.